영화 우리가 꿈꾸는 기적, 인빅터스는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이 연출을 맡았다. 존 칼린의 동명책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1995년 럭비 월드컵 당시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다. 인빅터스는 라틴어로 불멸에 굴하지 않는 이라는 뜻이다. 모건 프리먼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통령 넬슨 만델라를 연기하였으며 맷 데이먼은 남아공 럭비 유니언 국가대표팀의 주장 프랑수아 피에나르를 연기하였다. 20년이 넘는 수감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풀려난 만델라는 1994년 남아공 최초의 자유선거를 통해 대통령에 당선되었지만 50년이 넘게 이어져온 인종차별 정책으로 인해 나라는 거의 둘로 쪼개진 것과 다름없었다. 만델라는 거의 백인으로 이뤄진 자국팀 스프링복스와 영국의 경기에서 흑인들이 상대팀 영국을 응원하는 것을 목격한다. 이에 만델라는 스포츠를 통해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연결할 것을 결심하고 주장 프랑수아 피에나르를 초대해 1년 뒤 자국에서 열리는 럭비 월드컵에서 우승해달라고 제안한다. 그 누구도 믿지 않았고 불가능이라 여겨졌던 우승. 결코 굴하지 않았던 선수들은 온 국민에게 기적 같은 선물을 선사한다. 우승의 경기는 흑과 백이 하나 되는 역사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만델라의 명대사이다. 나는 내 운명의 지배자요. 내 영혼의 선장은 바로 나 자신이다. 필자는 2017년 11월 남아공 등을 방문하여 영화 우리가 꿈꾸는 기적, 인빅터스의 흔적들을 살펴볼 기회를 가졌다. 영화도 강추하고 남아공 등 아프리카 방문도 강추한다.